칼슘이 주황색.
어허. 어, 선생님 이런 거 다 외웠네요.
헷갈린다.
짱이다.
예, 이런 것만. 근데 일단 불꽃 반응은 이런 거고, 그리고 스펙트럼은 어, 예를 들면 리튬하고 스트론튬 불꽃 반응 색이 같잖아요.
네.
그렇다고 해서 얘네 둘이 저, 같은 물질이 아니잖아요. 얘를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서 자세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스펙트럼인데, 그 스펙트럼은 빛을 분광기에 통과시킬 때 나타나는 색의 띠거든요.
음.
네. 색의 띠인데 이 얘는 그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금속 원소만 이렇게 할 수 있고 비금속 원소는 못해요. 얘는 금속 원소만 이렇게 분, 색의 띠로 분광기를 나타낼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뭐냐 얘는 모두 아까 불꽃 반응 같은 경우에는 리튬하고 스트론튬은 같았잖아요, 색깔이.
네.
근데 얘는 결과가 물질이 만약에 다르다면 전혀 다르게 나와요.
예를 들어 어떻게 해요?
어, 예를 들면